자, 단어 다 외우셨죠? 그러면 단어 테스트 <clears throat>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standing 어떻게 적어요? S T A N D I N G. 그죠? Standing. 뜻은 뭐다? 서 있는. 그죠? 그다음에 with arms crossed 어떻게 적어요? With 어떻게 적어요? W I T H. 그다음에 arms 어떻게 적어요? A R M S. 그죠? Crossed 어떻게 해요? C R O S S E D. 그죠? 그래서 with arms crossed 한 뭐예요? 팔짱을 낀 채로. 팔짱을 낀 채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with legs crossed 어떻게 적어요? With W I T H legs 어떻게 적어요? L E G S. 그 다음에 crossed 어떻게 적어요? C R O S S E D. 그죠? With legs crossed 뭐예요? 다리를 꼬은 채로. 자, 그 다음에 classmate. <clears throat> 자, classmate 어떻게 적어요? Class, C L A S S. 여기까지가 class죠. Mate 어떻게 적어요? M A T E. 그래서 같은 반 학생 또는 같은 반 친구. 이렇게 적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mart 어떻게 적어요? S, S, mar 어떻게 해요? M A R. 그 다음에 T, T. 그죠? 그래서 smart 어떻게 돼요? 똑똑한 이라는 뜻이죠. 됐어요? 자, 그 다음 따라해 봅시다. Fashionable. 자, fashionable 어떻게 적어요? fa니까 일단 F로 시작하겠죠. 근데 fa래요. 하면 F에다가 E 발음 나는 게 필요하니까 A겠죠. Fashion 어떻게 정됐어요? F A S H I O N. 요게 fashion이라고 했죠. 여기서 up을 해야 되니까 A B L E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fashionable. Fashionable 한 뭐예요? 패션 감각이 있는, 뭐 옷을 잘 입는, 혹은 뭐 잘 꾸미는 이런 뜻이 있다고 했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어떻게 해요? 이렇게 적으면 되죠. I can 어떻게? C A N. Tell 어떻게? T E L L. By 어떻게? B Y. Just 어떻게? J U S T. Looking 어떻게? L O O K I N G. At 어떻게? A T. 이렇게. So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하면요. 딱 봐도 뭐뭐인지 알겠어. 그죠? 딱 봐도 뭐뭐인지 알겠어. 뭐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had a crush on 어떻게 해요? Had a crush on. 이런 뜻은 뭐였다? 누구누구에게 반했다. 이런 뜻이죠. 혹은 누구누구에게 반했어. 이렇게 뭐 적어주면 되죠. 자, 그다음 sensible 어떻게 적어요? S-E-N-S-I-B-L-E. 그죠? Sensible. 뜻은 뭐예요? 센스 있는, 감각이 좋은, 또는 현명한, 똑똑한, 뭐 이런 뜻이죠. 그죠? 이렇게 적어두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단어 테스트도 같이 해봤는데, 자, 선생님이 단어 테스트를 같이 해준다고 해서 그냥 선생님 강의를 보고 따라 적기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적어서 반드시 철자를 외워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뒷장 넘어가보죠. 뒷장 넘어가서 이제 conversation, 이제 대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 읽으시죠. Hey, Bomin. What are you doing here? 자, here 하면은 여기죠. 자, here 하면은 여기야. 저기, 거기는 뭐야? There 인 거죠. 거기 혹은 저기. 그래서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What are you doing here? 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다시 따라해 볼까요? Hey, Bomin. What are you doing here? 그죠? 그래서 뜻은 뭐다? 야, 보민아, 여기서 뭘 하고 있니? 이 말이죠. 야, 보민아, 여기서 뭐 하고 있니? 영어로 어떻게? Hey, Bomin, what are you doing here? 그죠? 밑에 빈칸 채워넣기 해봐야 되죠. Hey, Bomin, what are you doing? D-O-I-N-G죠. Doing here. H-E-R-E. 그죠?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보시죠. 따라해 볼게요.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다시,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자, 이번에는 한꺼번에 빠르게 해볼게요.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자, I'm watching, 나는 보고 있어. 누구를? The boy, 그 남자애를 보고 있어. 그 남자애가 어떤 남자인데? Standing, 서 있는. 근데 어떻게 서 있는? With his arms crossed. 그의 팔짱을 낀 채로 서 있는. 그죠? 자, boy니까 he죠. He. 그죠? Boy는 남자니까 he를 쓸 수 있죠. He인데 그냥 he를 쓰면 안 되고 his를 써야 되죠. 왜? 팔은 팔인데 그의 팔이라고 해야 되니까 his를 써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팔짱을 끼고 서 있는 저 남자애를 보고 있어요. 영어로 어떻게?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그죠? 한 번 더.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자, 그럼 빈칸 채워넣기 해볼까요? I'm watching, W-A-T-C-H-I-N-G, 그죠? Watching the boy, boy 어떻게 적어요? B-O-Y. Standing 어떻게 해요? S-T-A-N-D-I-N-G. With, 그 다음에 his 어떻게 적어요? H-I-S. 그 다음에 arms 어떻게? A-R-M-S. 그 다음에 crossed 어떻게 적어요? C-R-O-S-S-E-D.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봅시다. Who, 진수, who 하면 뭐예요? 누구? 이 말이죠. 진수? 진수 말이야? 뭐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who, 진수? 누구? 진수? 이 말이죠. 밑에 간단하게 넣으면 되죠. Who 어떻게 적어요? 설마 또 who 스펠링 모르는 사람 있는 거 아니죠? 그러면 쌤 진짜 마음 슬퍼져요. 그죠? Who 어떻게 적어요? W-H-O. 그죠? W-H-O. 자, 그 다음에 따라 읽읍시다. Oh my gosh. 한 번 더. Oh my gosh. 자, oh my gosh 하면은 어머나 이런 뜻이에요. 그 우리 이런 표현 알죠? Oh my God. 그죠? 그거 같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oh my gosh. Do you know him? Oh my gosh 하면 어머나 이 말이죠. Do you know him 하면 너 그 사람 아니 이 말이죠. 자, 이거 한번 봅시다. Do you 하면 뭐예요? 너 뭐뭐 하니 이런 뜻이죠. 다시 do you 하면 뜻이 뭐라고? 너 뭐뭐 하니 이 말이죠. 너 뭐뭐 하니 이 말이에요. Do you. 그러면 know 하면 뭐예요? 알다죠. 알다. Him 뭐예요? Him. 그를 혹은 그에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do you know him 하면 뭐예요? 너 그 남자 아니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머나 너 쟤 아니 영어로 어떻게? Oh my gosh, do you know him? 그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Oh my gosh, do you know him? 자, oh my gosh, my gosh. Do you know him? 자, 이거를 know라고 읽는 학생이 있는데 know가 아니에요. 이 k는 발음을 하지 않고 그냥 장식품처럼 그냥 붙인 거예요. 그래서 K-N-O-W 하면은 know가 아니고 know라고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know 하면 알다예요. 자, 그 다음 따라해 봅시다. Yeah, he's my classmate. 그죠? Yeah, he's, 그는 my, 나의 classmate. 같은 반 친구야. 혹은 같은 반 아이야. 라는 거죠. 그래서 응, 쟤 우리 반 아이야. 영어로 어떻게? Yeah, he's my classmate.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빈칸 채우기. Yeah, he's my, my classmate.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보실게요. He is really smart and fashionable. 따라 하셔야죠. He is really smart and fashionable. 뭐예요? 그는 정말 똑똑하고 패션 감각이 있어. 이런 표현이죠. 그죠? 그래서 따라 적게 해볼까요? He is really, 어머나, 볼펜이 이런. 자, he is really, R-E-A-L-L-Y, 그죠? Smart 어떻게 해요? S-M-A-R-T. And fashionable 어떻게 해요? F-A-S-H-I-O-N-A-B-L-E. 그죠? 그래서 he is really smart and fashionable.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는 정말 똑똑하고 패션 감각이 있어 라고 했죠. 그랬더니 자, 그 다음 보민이가 이렇게 말해요. Yeah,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him that he's smart and sensible. 한 번 더. Yeah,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him that he's smart and sensible. 그래서 응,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him that 나는 그 남자애를 딱 봐도 알겠어. 뭐를 아는데? He's smart and sensible. 아, 그가 똑똑하고 센스가 있다라는 것을 이 말이죠. 그래서 응, 딱 봐도 그 아이는 똑똑하고 센스 있어 보여. 센스 있는 걸 알겠어. 어떻게 해요? Yeah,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him that he's smart and sensible. 그죠? 빠르게 읽으면 어떻게 읽어야 되는 줄 알아요? 미국 사람 속도대로 말해줄까요? Yeah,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him that he's smart and sensible. 요 정도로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사람이나 캐나다 사람은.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너무 빠르게 대답할 필요도 없어요. 그죠? 너무 빠르게 대답할 필요 없어요. 상대방에게 본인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천천히 그리고 뭐랄까 발음을 또박또박 명확하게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빈칸 채워넣기 해보죠. Yeah, I can, C-A-N, tell by, T-E-L-L, by, B-Y, just 어떻게 적어요? J-U-S-T, looking at him, 그죠? At him that he is smart, 그죠? S-M-A-R-T and sensible, S-E-N-S-I-B-L-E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한번 보십시다. 자, 따라 읽으셔야죠. You had a crush on him. 다시, you had a crush on him. 자, 이번에 한꺼번에 you had a crush on him. 뜻은 뭐예요? 너 그 남자아이에게 반했구나 이 말인 거죠. 너 그에게 반했구나. 어떻게? You had a crush on him. 그죠? 그러면 빈칸 채워넣기 한번 해볼까요? You had a Crush on him. 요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 다시 한번 더 선생님이랑 같이 읽고 한번 해석해 봅시다. 자, 다 같이 선생님 따라 해봅시다. Hey, 범인. Hey, 범인 뜻이 뭐야? 야, 범인아 이 말이죠. 야, 범인 어떻게? Hey, 범인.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뜻이 뭐라고? 여기서 뭐 하고 있니? 이 말이죠. 여기서 뭐 하고 있니? 영어로 어떻게? What are you doing here? 그죠? 자, 그 다음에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이번에 한꺼번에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이 뜻은 뭐예요? 나는 팔짱 끼고 서 있는 저 남자애를 보고 있는 중이야 이 말이죠. 나 팔짱 끼고 서 있는 저 남자애 보고 있어. 영어로 어떻게? I'm watching the boy standing with his arms crossed. 그죠? 자, 그 다음 who? 진수? 누구? 진수? 이 말이죠. 누구? 진수? Who? 진수? 이거는 뭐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oh my gosh. 어머나 이 말이죠. Oh my God 하고 같아요. Do you know him? 너 쟤 아니? 이 말이죠. 어머나 너 쟤 아니? 어떻게? Oh my gosh. Do you know him? 그 다음 문장. Yeah, he is my classmate. 뜻은 뭐죠? 응, 그 남자애는 우리 반 아이야 이 말이죠. 응, 쟤 우리 반 아이야. 영어로 어떻게? Yeah, he is my classmate. 그죠? 자, 그 다음 문장. He is really smart and fashionable. 뜻은 뭐다? 그는 정말로 똑똑하고 패션 감각이 있어 이 말이죠. 그는 정말 똑똑하고 패션 감각이 있어. 영어로 어떻게? He's really smart and fashionable. 그죠? 자, 그 다음에 Yeah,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him that he's smart and sensible. 한 번 더. Yeah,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him that he's smart and sensible. 자, 이번에는 이 문장 한꺼번에 빠르게 해봅시다. Yeah, I can tell by just looking at him that he's smart and sensible. 됐죠? 자, 그래서 딱 봐도 그 아이는 똑똑하고 센스 있어 보여 이 말이죠. 그랬더니 마지막 문장 You had a crush on him.
한 번 더. You had a crush on him. 뭐죠? 너 그 남자아이에게 반했구나. 저 남자에게 반했구나. 메롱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너 저 남자에게 반했구나. 어떻게? You had a crush on him. 그죠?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오늘 숙제는 뭐냐? 자, 여기 문장 있죠. 오늘 배운 대화 내용. Hey, Bomin, what are you doing here? 부터 그 다음에 you had a crush on him. 그지? 그죠? 여기까지 말하기와 쓰기를 외우셔야 되겠죠. 말하기와 쓰기를 외우고 난 뒤에 어떻게 writing test를 해봐야 돼요. 여기 보면 한글로 되어 있죠. 한글 위에다가 여러분들이 영어로 작문을 해주셔야 돼요. 영어로 작문하면 끝인가요? 아니죠. 곤란해요. 그러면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앞에 있는 원본을 보시고, 그죠? 원본과 비교해서 본인이 잘못 적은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빨간 펜으로 수정을 하고 다시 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